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영남알프스 케이블카 설치 사업을 둘러싼 찬반 논쟁이 뜨겁습니다. 주민들은 조속한 추진을 촉구하는 반면 환경단체와 종교계가 반대 입장을 밝히면서 케이블카 설치를 둘러싼 찬반 여론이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케이블카 사업에 찬성하는 주민들이 영남알프스 케이블카의 조속한 설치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울주군 주민 팔십여 명은 이십 년 넘게 지지부진한 영남알프스 케이블카 사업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라도 결실을 맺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영남알프스 케이블카를 조속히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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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남알프스 케이블카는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 및 전국 제일의 산악관광 자원으로서 울산의 위상을 더 높일 특별한 자원이다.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백 퍼센트 민자로 추진되는 영남알프스 케이블카 설치 사업은 지난 유월 전략환경영향평가를 통과했습니다. 당시 환경청은 케이블카 사업자 측이 내놓은 환경영향 최소화 방안에 긍정적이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식생훼손 등을 최소화할 수 있는 추가적인 대안과 상부정류장 위치를 공룡 능선 내로 옮길 수 있는지 등을 검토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현재 실시 설계와 환경영향평가 본안 협의를 준비 중인 영남알프스 케이블카 설치 사업은 예정대로 추진될 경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준공됩니다. 하지만 환경단체의 반발은 여전합니다. 여기에 케이블카 노선 예정지와 인접한 통도사까지 가세했습니다.
영남 알프스의 자연 환경과 영축총림의 수행 환경을 훼손하는 어떠한 개발 행위에 대해서도 반대하며 신불산 케이블카 사업 추진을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십 년 넘게 도전만 거듭해온 영남알프스 케이블카 설치 사업. 울주군과 사업자 측이 이번엔 반드시 성공하겠다며 강하게 밀어붙이는 가운데 케이블카 설치를 반대하는 환경단체와 종교계를 어떻게 설득할지가 관건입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김두겸 울산시장의 이천이십사 년도 국비 확보를 위해 어제 국회를 방문해 예결위원장과 여야 간사를 만나는 등 내년도 국비 증액 확보를 위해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김 시장은 이번 주부터 예결위 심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면서 지금이 국비 증액을 위해 국회 활동을 더욱 강화해야 할 중요한 시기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이번 주 예결위 부별 심사를 거쳐 십일월 말까지 감액과 증액 심사 단계를 거치고 십이월 이일 최종 확정됩니다.
울산시가 꿀잼 도시 관광도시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남산타워가 성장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사업 추진이 요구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울산시의회 안수일 의원은 울산시에 대한 시정질문에서 남산과 태화강 국가정원을 연계하기 위해 타워와 케이블카, 짚라인 설치 등 다양한 관광 활성화 방안을 모색해왔지만 구체적인 사업 추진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울산시의 명확한 입장을 밝혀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안 의원은 남산타워가 민간 개발이 어렵다면 공영 개발을 혼합하는 방식으로라도 건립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팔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국토교통부의 도심항공교통 안전운용체계 개발 사업의 연구 성과물에 대한 통합실증이 울산에서 실시됩니다. 이 사업은 총 천칠억 원이 투입되며 내년부터 한국형 도시항공교통 교통기술을 비롯해 이착륙장 운용지원 기술과 안전인증 통합실증 기술 등 세 개 분야 일곱 개 핵심 기술 개발에 착수해 이천이십육 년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울산권 뿌리산업특화단지 운영위원회 첫 번째 회의가 어제 시청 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회의에서는 시정 추진 방향과 각 특화단지들의 수요 사업이 국가 뿌리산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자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한편 울산 지역의 뿌리산업 특화단지는 자동차 조선업을 중심으로 매곡과 온산, 방어진 조선해양, 미포 동반성장과 쓰리디 프린팅 등 모두 다섯 곳이 지정돼 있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수능 시험 이후 고삼 수험생들의 각종 안전사고 예방에 나섰습니다. 울산교육청은 울산안전체험관과 함께 오는 이십사일까지 고등학교 열 곳의 삼 학년 학생 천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안전사고 예방교육을 실시합니다. 교육은 안전체험관 소속 강사들이 학교를 방문해 진행하며 다중 밀집사고와 재난 대응 방안, 심폐소생술 등에 대한 이론과 체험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전교조 울산지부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의 이천이십팔 년 대입제도 개편 시안이 교육 불평등을 강화한다면서 개편 시안을 철회하고 새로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전교조는 정부가 이번 대입제도 개편 시안에서 내신을 오 등급으로 바꾸고 절대평가와 상대평가를 병기하기로 한 데 대해 입시 경쟁과 사교육 영향력이 크게 달라지지 않거나 심화될 거라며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개편 시안을 다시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고교 학점제와 새로운 교육과정은 절대평가에 기반하고 있다며 내신과 수능을 모두 절대평가로 전환하고 수능을 자격고사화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울산교총에 이어 한 학부모 단체에서도 교육청의 학교생활규정 표준안 철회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울산 다세움 학부모연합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교육청의 표준안이 교권 약화의 원인이 되는 학생 인권조례 내용을 담고 있고 학생 분리부담을 학교장에게 전가하고 있다며 표준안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교육청은 표준안은 참고자료이며 학생 분리 시 세부사항은 학교 여건에 맞게 학교장이 학칙으로 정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가 북구 매곡 이, 삼 차 일반 산업단지의 쾌적한 생활환경 제공을 위해 추진한 기후대응 도시숲 조성 사업이 완료됐습니다. 이 사업은 총 사억 오천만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매곡 이, 삼 차 일반 산단 내 녹지 면적 오천 제곱미터에 미세먼지 저감 능력이 탁월한 산림청 권장수종 만 칠천삼백 그루를 심어 도시숲을 조성한 사업입니다. 울산시는 공장 주변에 물푸레나무와 이팝나무를 비롯해 매곡동의 지명 유래와 관련 있는 매화나무 등을 식재해 아름다운 경관과 함께 의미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내년에는 총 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모듈화 일반 산단 만 제곱미터에 도시숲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일부러 사고를 내거나 조작하는 수법으로 보험 사기를 친 일당이 무더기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울산경찰청이 이 중 백삼십일 명을 불구속 송치했는데 이들이 사기친 금액만 십삼억 원에 달합니다. 보험 사기에 가담한 이들은 대부분 동네 친구나 선후배 등 지인들로 심지어 보험 설계사도 있었습니다. 보도에 라경훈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도로. 흰색 승용차 한 대가 도로에 들어와 서행하자 길을 가던 한 남성이 발을 집어넣습니다. 남성은 곧바로 사고를 당한 척 절뚝입니다. 저녁 시간대 또 다른 도로. 좌회전 전용 차선에서 직진을 하자 기다렸다는 듯이 뒤에 오던 차량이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뒤에서 따라와 갑자기 속력을 확 내더니 제 옆 앞 어, 타이어 부분을 그냥 쿵 박아버리더라고요. 네 명인가 다섯 명인가 정확하게 옆에 여자친구, 자기 여자친구인 듯한 애 한 명 타 있었고.
이들은 서행하는 차량의 바퀴에 발을 집어넣거나 지시 위반 차량에 고의로 부딪히며 사고를 내고 허위 입원과 과잉 진료 등으로 보험금을 타내는 보험 사기를 저질렀습니다. 또 한 사건의 경우 피의자들이 지인들과 함께 두 대의 차량에 나누어 탑승하고 허위로 사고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시내버스를 운전하는 버스기사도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이 버스기사는 승객들을 태운 채 자신이 몰던 버스로 차선 변경하는 차량에 사고를 내고 과잉 진료를 받는 등 사십여 차례 합의금을 받아왔습니다. 심지어 넘어진 승객 두 명의 보상금까지 자신이 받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피의자들은 대부분 이십 대와 삼십 대였으며 과실 비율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보험 설계사까지 범행에 가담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울산 경찰은 이천이십사 법은 이십일 년에 사천 팔천만 원으로 관련 피해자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험금은 대부분 유흥비로 탕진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단 그 상대편의 피해가 우려돼야 이제 문제인데 이런 횟수가 많거나
울산 지역에서 발생한 이 같은 보험 사기는 지난 한 해 동안 백삼십육 건, 올 들어서는 더 늘어나 지난 사월부터 시월까지 칠 개월 사이 이백십 건이 적발됐습니다. 울산경찰청은 보험 사기로 피해를 낸 백삼십일 명의 피의자를 검거하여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자동차 사고라서 이제 현금으로 사고 처리하고요.
경찰은 보험 사기 피해 예방을 위해 교통법규 준수와 적극적인 신고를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타부터 차량에 동승을 했고 교통법규를 준수해서 운행하는 것은 기본으로 하셔야 되고, 혹시나 비슷한 사고가 났거나 사고를 쉽게 납득하지 못하겠다, 이해하지 못하겠다 싶으면 블랙박스나 관련 증거, 목격자들을 확보해가지고 저희 경찰한테 신고해 주시면 철저히 조사하도록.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
국민의힘 서범수 의원은 한국토지주택공사 임직원의 위법 부당한 거래 행위와 퇴직 임직원과의 특혜성 계약이 원천 차단할 수 있도록 하는 공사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미공개 정보 이용 행위의 금지 대상을 현행 임직원에서 임직원의 가족까지 확대하고 준법 감시관의 업무를 퇴직 임직원 등 특정인과의 계약 행위까지 감시할 수 있도록 확대하는 것이 주요 골자로 포함됐습니다. 서범수 의원은 법 개정을 통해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걸쳐 만연해 있는 이권 카르텔을 타파하고 모든 분야에서 공정성과 투명성을 제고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박성민 국회의원은 최근 중구 우정도서관에서 이명구 국회 도서관장과 함께 국회 도서관 도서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도서 기증식을 가졌습니다. 국회도서관 도서지원사업은 이천십육 년부터 국회도서관 자료 기증 지침에 따라 국회의원이 추천하는 공익 목적의 기관이나 문화 소외 지역에 있는 작은 도서관에 도서를 기증하는 사업입니다. 박 의원은 지난 구월 울산 중구내 도서관의 활성화와 독서 문화 확대를 위해 도서 지원 사업에 울산 중구를 추천했고 국회 도서관은 심의를 거쳐 우정도서관 이백 권을 비롯해 함월도서관과 학성도서관 각 백오십 권 등의 도서를 기증했습니다. 울산시는 신복 로터리가 평면 교차로 체계로 변경됨에 따라 이곳의 지명을 신복교차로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지명위원회를 열고 신복 로터리 교통체계 구간 개선에 따른 지명을 신복교차로로 변경하는 것을 비롯해 구군에서 상정된 지명 변경 등 모두 스물여덟 건에 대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울산시 지명위원회에서 결정된 지명은 삼십 일의 재심의 청구 기간을 가진 후 국토부 장관이 고시하며 국가기본도에 등재될 예정입니다.
현대자동차 노조가 사무직과 연구직 직원들의 노동시간이 주 오십이 시간을 초과했는지 여부를 조사해달라고 고용노동부에 요청했습니다. 현대차 노조는 조합원들의 제보를 받은 결과 사무직과 연구직의 노동시간이 주 오십이 시간을 초과하거나 근무시간에 축소 입력을 강요하는 사례가 있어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넣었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앞서 제보를 바탕으로 사측에 조치를 요청했으나 사측으로부터 문제가 없다는 답변을 받아 노동부 조사를 요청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신분을 밝히지 않은 경찰관의 음주 측정 요구를 거부했다가 재판에 넘겨진 남성의 일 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울산지법 이봉수 부장판사는 도로교통법상 음주 측정 거부 혐의로 기소된 오십 대 A씨에게 원심과 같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신분을 밝히지 않은 채 차를 박았다는 경찰관의 거짓말에 집 밖으로 나왔다가 경찰관이 요구한 음주 측정을 거부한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하지만 일, 이심 재판부 모두 경찰의 체포 과정이 위법했고 위법한 음주 측정 요구에 응할 의무가 없다며 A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울산시와 포항, 경주 등이 함께하는 해오름동맹 생활체육 대축전이 지난 십칠 일 울산 혁신도시 복합혁신센터 다목적체육관에서 사백여 관계자가 참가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대축전에서는 세계 지역을 대표한 공무원들이 족구와 게이트볼, 파크골프, 배드민턴 등을 비롯해 명랑운동회와 단체 줄넘기 등을 즐기며 상호 화합을 도모했습니다. 해오름동맹은 일출 명소가 있는 지역에 인접한 세 개 지역에 상생협력을 통한 공동사업 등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한편 해오름동맹은 오늘 롯데호텔에서 상생협의회 정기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남구청이 옛 법원 부지에 건설을 추진 중인 복합문화 반다비 빙상장을 지상 칠 층 규모로 확장 변경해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남구청은 설계 용역 최종 보고회에서 당초 지하 이 층, 지상 이 층, 연면적 육천칠백이십 제곱미터로 조성할 예정이었던 반다비 빙상장을 지상 칠 층 만 오백육십 제곱미터의 복합문화시설로 확장 변경해 건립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상 일 층에서 사 층에는 복지관이, 오 층에서 칠 층에는 빙상장과 수중운동실 등이 들어서게 되며 내년 사월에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개관할 예정입니다. 북구청은 내년도 당초 예산안으로 올해보다 일 점 이오 퍼센트 증가한 사천팔백사십오억 원을 편성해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북구청은 사회복지와 문화관광 분야 등 총 열세 개 분야에 대해 이 같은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박천동 북구청장은 어제 북구의회 제이백십오 회 정례회에서 시정연설을 통해 민선 팔 기 구정목표 달성을 위한 단계적 사업 추진에 중점을 두고 예산안을 편성했다며 북구의 발전과 미래를 위한 정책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